주말에 정신없이 잘 거야 를 공부해 볼 텐데요. 여러분, 제가 맨날 나름 연기하는 거거든요. 주말에 <laughs> 정신없이 잘 거야. 근데 이렇게 자꾸 눈만 부릅뜨고 <laughs> 멘트를 하게 되는 걸까요? 어쨌거나 자, 주말 계획 같은 거 얘기할 때 특히 이제 한 주가 너무 길고 막 주말이 다가오면 나 진짜 완전 자야지 이런 생각 많이 들지 않으세요? 자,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 알려드릴게요. 주말은요, 周末고요. 睡는 자다인데요. 뒤에다가 뭔가 이제 정신없이 잘 거라는 표현을 붙여야 되잖아요. 그때 붙일 수 있는 게 昏天暗地입니다. 이 친구가 이제 막 하늘이 깜깜하게 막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이제 하늘이 깜깜하게 정신 못 차리고 잔다 이렇게 얘기할 때 쓸 수 있어요. 연결해 볼게요. 周末睡个昏天暗地.周末睡个昏天暗地.周末睡个昏天暗地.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그럼 여러분 우리는 조금 더 힘내서 이번 달 20일차까지 잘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. 안녕!